하루를 여는 말씀과 멜로디.
높은뜻하늘교회 아침 예배.
12월 24일 성탄 전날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내일의 성탄을 기쁨으로 기다리고 맞이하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먼저 권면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마태와 누가가 기록한 예수 오심과 관계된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처음 접했을 때 무서워하거나 또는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천사들이 나타나자 목자들은 무서워했습니다. 1장 30절을 보면 자신을 찾아온 천사를 만났던 마리아도 무서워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장 20절에서는 약혼자 마리아의 임신 소식을 전해 듣고 깊은 고민에 빠졌던 요셉을 향해서도 아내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나심의 소식을 들었던 사람들이 느낀 감정 중 하나는 무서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이 모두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으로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미 잘 아시는 것처럼 그들이 느꼈던 무서움은 기쁨으로, 감사로, 그리고 경배와 찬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같은 변화는 예수가 이 땅에 기쁨으로 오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11절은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쉽게 말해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모든 백성들에게 기쁨의 사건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이겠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이 기쁨과 감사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픔과 고통과 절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그와 같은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여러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무작정 참고 견딜 수도 있고, 어려움을 외면할 수도 있고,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내면을 더 건강하게 해서 이겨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방법들은 사람마다 다 다를 것이고, 어떤 이들은 잘해서 그 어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고 이겨낼 수도 있을 것이고, 또 다른 이들은 잘하지 못해서 계속된 어려움을 겪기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의 방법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무서움, 우리의 고난, 우리의 고통 속으로 예수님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한없이 요동하는 내 삶 속으로 예수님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속으로 초대된 예수님이 어떤 변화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지를 기대하면서 말입니다. 성경 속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하나같이 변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를 사람들이 만난 이후에 어떤 사람들은 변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변한 사람들의 모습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두려움, 무서움이 기쁨으로 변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겁쟁이였는데 용기 있게 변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이야기가 성경 속에 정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성경은 우리를 초대하기도 합니다. 우리도 이 같은 변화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 고통, 무서움, 두려움 등의 상황에서 그와 같은 모든 것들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이겨내려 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외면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상황 속으로 주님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기쁨으로 바꾸어 주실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런 삶의 모습 속에서 변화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맞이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내일 우리는 성탄을 맞이할 것입니다. 성탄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그 주님을 만나는 것을 통해서 내 삶의 두려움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이야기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권면드리며 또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두려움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십시오. 살아가며 겪는 수많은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 앞에 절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내 힘으로 이기겠다 말하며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초대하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겨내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기쁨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